아기다리 고기다리 삼성전자가 오는 1월 출시 예정인 차세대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4의 그 베일이 조금씩 벗겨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갤럭시 S24 시리즈가 싱가포르에서 통신 라이선스를 획득했다는 소식 전달해드립니다. 싱가포르 정보통신 미디어 개발청은 삼성전자 갤럭시 S24의 인증 정보를 공개했는데요. 이처럼 삼성전자는 싱가포르를 비롯한 글로벌 곳곳에서도 통신 라이선스 신청과 인증을 통해 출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앞서 삼성전자는 지난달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인증을 획득하며 출시 작업을 본격화한 바 있죠. 이처럼 삼성전자가 기존 모델들보다 빠르게 인증을 획득하면서 갤럭시 S24의 언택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요, 갤럭시 S24 시리즈는 기존과 같이 갤럭시 S24, 갤럭시 S24 플러스, 갤럭시 S24 울트라로 구성됩니다. 심지어 이번에 크게 화제가 된 내용이 있었죠. S22 시리즈에서 GOS 이슈로 집단 소송을 제기한다, 소비자 기만이다 등의 불만이 잇따르면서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S23에서 스마트폰 왕좌 탈환, 개과천선이란 말을 들을 만큼 발열과 성능 개선이 크게 이뤄졌는데요. 전 세계에 출시되는 모든 갤럭시 S24 울트라 모델은 스냅드래곤 8 젠3, 미국과 캐나다에서 출시되는 S24와 플러스 모델도 같은 칩셋이고요. 그 외 글로벌 출시 모델에는 엑시노스 2400이 장착될 걸로 알려졌죠. 색상은 갤럭시 S24와 플러스는 엠버 옐로우, 코발트 바이올렛, 마블 그레이, 오닉스 블랙 등으로 알려졌고요. 티타늄 프레임이 적용된 울트라 모델의 경우 티타늄 블랙과 티타늄 그레이, 티타늄 바이올렛, 티타늄 옐로우 등으로 구성됩니다. 갤럭시 S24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의 가격은 전작보다 조금 저렴하지만 갤럭시 S24 울트라 모델은 조금 오른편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점점 모습을 드러내는 갤럭시 S24, 과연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